이천이십팔 학년도부터 수능은 통합형 융합형으로 바뀌며 모든 선택 과목이 사라집니다. 결국 누구나 똑같은 과목만 보는 공정한 시험이 되는 셈이죠. 국어는 화법과 언어 독서와 작문문학, 수학은 대수미적분확률과 통계, 영어는 영어 영어만 시험에 나옵니다. 왜 선택 과목을 아예 없앴을까요? 핵심은 선택 자체가 불공정했다는 점입니다. 예컨대 국어, 화법과 작문은 지문만 잘 읽어도 답을 찾을 수 있는 반면 언어와 매체는 문법 지식이 없으면 풀기 어렵습니다. 때문에 어려운 과목을 선택한 학생이 표준 점수 상한선이 이부터 사 점 더 높게 나오는 기이한 현상이 벌어졌죠. 실력이 아니라 어떤 과목을 골랐느냐가 점수를 좌우했던 겁니다. 게다가 지역별 선택 비율 차이도 심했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기준 전국 언어와 매체 선택률은 육십삼 퍼센트인데 서울은 구십사 퍼센트, 대구는 칠십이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정시 대입 성과가 좋은 지역일수록 유리한 과목을 더 많이 선택한 셈이죠. 학생들은 불만이 쌓였고 학부모는 불안했습니다. 결국 정부는 아예 선택 과목을 폐지해 과목 차별 자체를 없애버렸습니다. 이제 전략보다 실력만으로 승부하는 시대가 열립니다. 이천이십팔 수능 모두가 같은 시험지를 마주치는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파이팅 하세요. 이 영상은 한 권으로 끝내는 입시 전략을 참고해 만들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